나의 마음 알아보기. 아쏘피노 아트. 그림으로 나의 마음을 표현하다. 우리는 매일 사람들과 관계하면서 생활합니다. 함께 생활하다 보면 행복하고 좋은 순간들이 많지만 가끔은 다른 사람의 마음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쏘피노 아트는 창조적 미술치료 기법으로 주어진 조각 그림을 통해 자연스럽게 내면을 만나도록 합니다. 그림을 그리는 과정에서 마음속에 담아두어 의식하지 못하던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아쏘피노 아트는 조각 그림에서부터 시작되므로 정해진 답이 없습니다. 정해진 답이 아닌 상상력과 연상 작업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완성해가는 창조활동입니다. 동일한 조각 그림도 전혀 다른 방식으로 그려지고 완성되는데 이 과정에서 나의 가치, 마음, 소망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아쏘피노 아트 솔로북과 사인펜, 색연필, 크래커스 등을 준비합니다. 그 다음 아쏘피노 아트 솔로북을 펼칩니다. 셋, 책의 조각 그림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그림을 하나 선택하세요. 책을 상하 좌우로 돌려서 연상되는 것을 찾아도 좋습니다. 네, 마음에 드는 것이 정해졌으면 선을 이어 그려보세요. 다섯, 완성한 그림 하단에 그림 제목과 연상되는 이야기를 적어보세요. 여섯, 자신이 표현한 그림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세요. 일곱, 이야기하면서 느껴지는 마음을 나눠보세요. 이야기한 순서대로 아쏘피노를 진행하다 보면 무의식에 있었던 숨은 그림들을 찾아볼 수 있게 될 거예요. 매일 하나씩 그려보고 이야기 나눠보다 보면 나의 마음속 소망, 생각, 감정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는 방법을 익혔으니 아쏘피노를 그려볼 차례네요. 이제 영상을 멈추고 가장 마음에 드는 선을 골라보세요.